엄마가 밖에서 그러지 말라 했지?
아, 네, 어서오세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피아노 치고 싶다 해서요.
아, 우리 친구 피아노 치고 싶구나.
제가 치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엄마가 치라 했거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엄마 하지 말라 했지?
괜찮아요. 원래 어릴 때 다 그렇죠 뭐. 그러면 이거 한번 알아맞혀 볼까?
도잖아요. 그 정도는 알아요.
그럼 우리 친구 칠 수 있는 거 한번 쳐볼까? 아, 음감이 있는 아이구나. 바이엘은 건너뛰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재능이 있는 아이구나. 체르님 패스할게요. 능력이 있는 아이구나. 독일 보내시죠. 엄마 옆에 있긴 너무 아까운 아이구나. 제가 키우겠습니다.
What's happened?
믿기지가 않는구나. 이분은 아이가 아니십니다. 혹시 저 레슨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시간당으로 받고 부가세 별도세요.
물정을 아는 새끼구나.
엄마 하지 말라 했지?
네, 어서오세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sing a song 하고 싶다 해서요.
아, 그래요? 우리 친구 노래 배우고 싶구나.
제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엄마가 시키셨거든요.
어머, 죄송합니다. 엄마 하지 말라 했지?
아니에요. 원래 애들이 다 그렇죠 뭐. 그럼 우리 친구 아무거나 불러볼까? 뭐 동요 같은 거?
요즘에 제 친구들도 다 가요 부르거든요.
요즘 애들 빠르구나. 그럼 부르고 싶은 거 한번 불러볼까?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
기본이 있는 아이구나. 레슨 시키시죠.
항상
우리의 얼이 있는 아이구나. 청학동 보내시죠. 소울이 있는 아이구나. 할렘 보내시죠. 페이크 좀 써는 아이구나. 제가 입양하겠습니다.
What's happened?
이 바보야.
유스데스크 좀 보는 아이구나. 사만 감사합니다.
예.
아니, 누굴 닮아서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거야? 어머닌가?
이 바보야.
아빠를 똑 닮은 새끼구나.
엄마 하지 말라 했지?
아니, 어서오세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be a musician이 되고 싶대요.
아, 우리 친구 뮤지션이 꿈이구나.
그건 엄마 꿈이고 제 꿈은 투포환 선수거든요.
죄송합니다. 엄마가 하지 말라고 말씀했지?
아니에요. 원래 애가 그렇죠 뭐. 근데 요즘 뮤지션이 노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서.
저 노래 말고도 할 줄 아는 거 되게 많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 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볼까? 어머니 얘기를 아는 아이구나. 애가 몇 살이죠?
That's secret.
피티에스디를 존나 일으키는 아이구나. 제가 입대시키겠습니다.
What's happened?
겉멋이 존나 든 아이구나. 한 대만 때리겠습니다. 근데 요즘엔 악기도 악기인데 창법이 좀 유니크해야 살아남거든요. 몽골 흠이 창법을 할 줄 아는 아이구나. 이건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당신 오지 말라 했지?
아버지가 존나 몽골리안이구나.
엄마 하지 말라 했지.
아니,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Show me the money가 되고 싶다 했어요.
아, 그래요? 우리 친구 랩 좋아하는구나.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엄마가 돈 벌어오라 그랬거든요.
죄송합니다. 엄마 하지 말라 했지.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럼 우리 친구 뭐 준비된 랩 있나?
요즘에 제 친구들도 엠아이씨만 주면은 바로 Let's get it 하거든요.
아, 그래? 그럼 아무거나 한번 해볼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아웃사이더를 좋아하는 아이구나. 상처 치료하러 가시죠.
인생의 고뇌의 고됨을 느껴 그럴 땐 go down.
Holy shit.
라임을 아는 아이구나. 할렘 보내시죠.
다섯 살 때부터 나는 피아노 쳤어. 영재였지.
그 노래가 네 얘기였구나. 앰비션 뮤직 보내시죠.
What happened?
근데 사실 힙합은 비트가 없으면 좀 허전해서. 아, 근데 비트박스는 누구한테 배운 거야?
엄마가 하지 말라 했지.
아, 어머니?
박치기 박치기.
엄마랑 닮은 게 존나 없는 아이구나.
엄마가 멍석 깔지 말라 했지. 엄마 하지 말라 했지.
어서 오세요.
선생님, 우리 애가 Oh, where are you? What happened? Where are you? 엄마가 shadow 분신술 하지 말라 했지.
괜찮아요. 원래 하급 닌자들이 그렇죠 뭐. <laughs> 어머니, 이번에 우리 친구 드럼 가르치는 거 어때요?
What happened?
아, 재능 많으니까 드럼 한번 가르쳐보죠. 간단해. 그냥 쿵짝만 하면 돼. 말귀를 못 알아먹는 아이구나. 쿵짝. 남의 말은 들어 처먹질 않는 아이구나. 쿵짝. 가진 거 없이 급발진만 하는 아이구나. 오은영 선생님 모실까요?
엄마가 멍석 깔지 말라 했지.
아, 근데 그때 뵈니까 음악은 조금.
What happened? Yeah. Yeah.
어? 홍수를 존나 때리는 어머니구나.
엄마 하지 말라 했지.
어서 오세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street woman fighter가 되고 싶다 했어요.
어, 근데 아이가.
어? What happened? What the hell are you, my son? 엄마가 텔레포트 하지 말라 했지.
괜찮아요. 원래 사이어인이 그렇죠 뭐. <laughs> 그건 그렇고 춤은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출 줄 알아야 되거든요. Come Back Home을 출 줄 아는 아이구나. 집에 보내버리시죠. 와, 킹받는 아이구나. 립제이님 모실까요? 달을 걸을 줄 아는 아이구나. 나사 보내시죠.
What happened?
근데 파워풀한 것도 좋긴 한데 조금 발레 같은 거 하면 되게 좋거든요.
어? 예전에 우리 아이가 피규어 스케이팅 준비했었어요.
아, 그래요? 오, 표정 좋은데? 에이, 거봐. 아직 턴은 안 돼. 아직 너무 어려. 아버지, 그 흠이창법 하시는.
아, 네, 아버지, 아, 안녕하세요. 아, 역시 잘 도시는구나. 아버지가 존나 돌고 도는 분이시구나. 저, 저, 저기요! 저,
What's happened?
아, 저기요!
Where are you, my husband?
아, 어머니 괜찮아요. 금방 찾을 거예요.
Ah. Hello? Huh?
어, 왜요, 왜요?
당신 내가 브라질 가서 삼바하지 말라 했지?
존나 드릴 같은 분이시구나.
엄마 하지 말라 했지?
네, 어서 오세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스포츠 몬스터가 되고 싶다 했어요.
아, 운동선수요? 어? 오늘 우리 친구 상태가 좀 이상한데?
What's happened? He's not my son.
<laughs> Chase the body.
죄송합니다. 엄마가 하지 말라 했지?
괜찮아요. 원래 상급 닌자들이 그렇죠 뭐. 아, 그건 그렇고 운동선수 하려면 민첩성이 좋아야 되긴 하는데. 아, 맞다. 너 닌자지?
He is so fast.
근데 빠르기도 해야 되는데 사실 유연성이 되게 좋아야 되거든. 오, 유연성 좋은데? 공중부양이 가능한 아이구나. 허경영님 모실까요?
Look at my eye.
근데 그때 꿈이 투판 선수라 그랬잖아. 투판 선수는 근력이 되게 좋아야 돼.
What the fucking hell are you?
이게 다 좋아도 멀리 던질 줄 알아야 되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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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니 괜찮으세요?
아니, 괜찮으실게.
Oh, what happened?
아니, 이게 각도가 낮아서 그런데 높게 한번 던져보자. 어? 어? 아!
Oh, are you okay, teacher? 엄마가 조심하라.
어! 어, 씨발 뭐야 이거? 네, 어서 오세요.
엄마가 하지 말라 했지.
어, 근데 어머니 말투가 왜?
아이, 들켜버렸네.
아이, 너 때문에 들켰잖아. 너가 연기 못한 거잖아.
엄마가 도플갱어를 하지 말라 했지! 괜찮아요. 원래 애새끼들이 다 그렇죠 뭐. <laughs>
선생님, 우리 아이가 be a actor가 되고 싶다 했어요.
아, 우리 친구 연기 배우고 싶구나. 아, 근데 연기가 참 여러 종류이긴 한데.
나를 추앙해요.
구씨가 기겁하시겠는데요? 빨리 해방시키시죠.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우려됐냐 이지 말랄까.
오, 오태식이를 아는 친구구나. 병진이 형 나가 있어. 그, 고맙다. <laughs> 어찌 내가 호카게가 될 상인가. 혹하게 생긴 아이구나. 나무님만은 보내시죠.
아리가또네.
연기도 다 좋거든요. 근데 사실 기본은 눈물 연기거든요.
눈물 연기는 연기 연습 전에 다 해놨거든요.
어? 그럼 한번 볼까? 감정성이 좋은데?
아,
거봐, 눈물 연기는 탑 배우분들도 어려워하셔.
아, 아, 아,
당신 내가 울면 산타클로스가 선물 안 준다 했지. 자, 자, 일단 뚝. <laughs> 겁나 지랄 맞은 집안이구나.